좀 이제 지금 이런 가글액 같은 거, 예, 이것도 좀 좋은 제품인데 좀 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. 다만 이것만 한다고 예, 만사오케이는 아닙니다, 실제로. 그다음에 요즘은 들어서 이제 이 칫솔질하는 게 상대적 건강적인 것도 있고 가, 있지만은 좀 저희가 이제 뭐 어떤 사람 많이 대면하신 일을 하신다든가 그런 거 할 때 약간 실제로 이제 아침에 일어나면 저희가 이제 구취 같은 경우도 생리적인 구취는 좀 나거든요. 예, 대부분 좀 그거는 이제 정상적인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. 아침에 일어날 때는 건조하다가 침이 안 나온 상태에서 침이 이제 안 덮인 상태에서는 안에 있는 그런 세균이나 산물들이 어느 정도 조금은 대사가 되면서 나오기 때문에 구취가 나는데, 이따 실험으로 보여드렸지만은 상대적으로 좀 그런 이 억제된 능력이 좀 뛰어난 걸로 좀 보고가 있고요. 예. 네, 그 실제로 맛 같은 경우 보시면은 그냥 입에만 머금고 계신 것보다는 상대적으로 아까 사, 그 사진 맨 처음 기억나시면은 뒤쪽일수록 더 문제가 많죠. 그러니까 약간 뒤에 머금게 하시는 게 좀 더 아무래도 좋으실 거고요. 앞니보다도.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하게 하시는 게 제일 좋죠. 그리고 삼 초 이상 돼야지 살균이 된다고 논문에 나와 있습니다. 요거는 그냥 머금었다 뱉으신 건 별로 큰 의미는 없고, 예, 살균했다 뱉으신 게 의미가 되고, 그다음 뭐 이제 뒤에서 조금 더 효과에서 말씀드렸지만 그 요즘 뭐 메르스나 이제 목감기 같은 것도 많은데 그런 효과는 있을 것 같습니다. 이거 논문 찾아봤는데 이제 가글액으로 이렇게 목감기 자체가 예방한다는 얘기는 없습니다. 약간 그런 실험을 아예 안 했겠죠. 왜냐면 이비인후과에서 하는 실험이니까요. 그건 치과 쪽 실험이 아니었었는데, 저희가 사람을 만나거나 이럴 때 아까 말씀드린 뭐 구취나 입냄새 저하시켜주는 것도 있지만 어느 입안에 있는 세균을 살균시켜주는 효과가 있거든요. 실제로 저희가 그 실험해봤을 때 이제 상대적으로 이 S, 이 S로 시작하는 충치 두 개는 충치를 유발하는 세균이고요. 요 밑에 있는 세 개는 충치가 아니라 잇몸 질환을 일으키는 세균인데, 일이라는 건 그냥 그 원액을 그대로 써서 세균이 죽나 안 죽나를 본 거고, 농도를 점점 낮춰가면서 본 겁니다. 그랬을 때 이제 충치 세균은 한 두 개 다 한 이십오 퍼센트, 이십오 퍼센트까지도 낭, 그냥 물로 희석을 해서 그냥 했어요. 왜냐하면 실제 우리가 이걸 입안에 넣게 되면은 원액이 잇몸에 닿는 게 아니죠. 침이나 어떤 그런 여러 가지 이렇게 입안에 있는 플라그에 대해서 희석이 된 상태로 세균에 도달을 하기 때문에 희석이 된 상태로도 살균 정도 효과가 있고, 잇몸 질환 같은 게 조금 더 예, 크다는 얘기를 좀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실험해 봤을 때도 상대적으로 이렇게 넣었을 때 이런 세균들이 이제 예, 죽는다는 얘기를 좀 말씀드리시고요. 그리고 뭐 마스크, 그러니까 우리가 마스크 쓰는 이유가 단순히 우리를 보호하는 것도 있지만은 어떤 상대방의 예의도 있잖아요. 이제 혹시 내가 걸렸을지도 모르니까 상대방한테 감염시키면 안 된다. 좀 이런 가글을 하면 상대적으로 입안 세균이 좀 예, 씻겨 내려가죠. 이제 살균이니까 그런 좀 효과도 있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이제 요런 걸 했을 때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구취 같은 것도 보면은 상대적으로 이제 저희가 증류수랑 비교를 했어요. 저거는 이제 한 저희가 한 열두 명 정도를 실험을 했는데 그 여섯 분 정도씩 이렇게 돌아가면서 약간 해, 해봤어요. 그래서 구취가 좀 있다고 하신 분들을 좀 모집을 해서 저 이 피피비가 이제 그 휘발성 황화합물이 어느 정도 높은 수준을 얘기하거든요. 그 수준을 봤을 때 처음에 아침에 공복 상태, 그 다음에 저녁에는 식사를 하시고 이를 닦지 말아달라고 했습니다. 이를 닦지 말아달라고 한 상태에서 이제 오셔서 예, 물도 안 드시고요. 구취가 높게 나오죠. 그 다음에 저희가 상대적으로 이제 물이나 아니면은 아까 말씀드린 그 가글 하셨던 액, 예, 그 메디가글로 가글을 한 다음에 실제로 어느 정도 떨어졌는지 봤더니 그러니까 쭉 떨어져요. 왜냐하면 물로도 한번 헹구면 없어지거든요. 구취라 아침에 생리적 구취는 있을 수밖에 없다 말씀드렸어요. 쭉 떨어지는데 상대적으로 이제 유, 이제 유한양행에서 이제 실제 가글액을 쓰면 조금 더 이제 오래 가신 좀 측면이 있어요. 예. 반대로 이제 물은 다시 금방 좀 증가하게 좀 되는 경향이 좀 있으시고요. 어느 정도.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점에서도 좀 신경이 쓰이거나 하신 분들은 가글액 같은 거 좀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.